업무에 있어서 기술의 영향, 양날의 검이다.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다. 이거 속담까지 좀 알아도 그 표현까지. double-edged sword, 양날의 검. 그 개념은, 생각은 이게 주어고 is not new 이렇게 나와 있어. 새롭지가 않다. 이거 동격이야. 영향이잖아. 업무에 있어서, 일에 있어서 기술의 영향은 might depend on 하면 뭐뭐에 좌우되다잖아. 좌우될지도 모른다. 상호작용에 좌우될지도 모른다. 뭐 사이에? 이런 두 가지 라이벌 힘들 사이에서. 즉 뭐냐? 해로운 대체 힘, 대체하는 힘, 그리고 도움이 되는 경쟁하는 힘. 이 지문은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나와. 즉 업무에 있어서 기술의 영향, 좋은 마이너스도 있고 플러스도 있다 이거야. 두 가지 라이벌 힘. 이런 아이디어는 새로운 것이 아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이 아니지만 이런 힘들은 설명이 안 되는 경향이 있다. 여기 수동태 별표, 그리고 내용도 별표야. 설명이 안 된대. 특별히 명확한 방법으로. 책, 기사, 보고서들, 자동화에 대한 책, 기사, 보고서들은 혼란스럽게 될 수 있다. 감정의 분사잖아. 비교 대상이 사물이니까 ing 와야 된다는 거지. 분사구문 암시하면서, 힌트를 주면서, 알려주면서, 암시하면서. 이런 두 가지 효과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말하는 거지. 하지만 또 사용하면서 매우 다른 용어를, 매우 다른 용어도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말하는 거야. 자, 콤마 콤마잖아. 삽입이잖아. 그들이 말하기에 기술은 대신 들어서고 argument 증대하고 대체하고 강화하고 평가절하하고 권한을 부여하고 방해하고 지속하고 파괴하고 만들고. 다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똑같은 얘기야 지금. 문제점은 컴퓨터들과 경쟁하는 거다. 마이너스고, 그리고 또 컴퓨터들과 협동하는 것이다. 플러스고, 그리고 기계에 맞서 달리는, 경주하는 거고 마이너스, 그리고 기계랑 함께 또 달리는 거고 플러스. 협동한다는 얘기지. 또 there's talk 이야기가 있다. 여기서 명사로 쓰였어. 기계의 부상 쭉 올라가는 거 있잖아. 기계의 부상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마이너스, 또 인간의 진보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there is talk of 또 이가 of야. of 여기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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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렬이야. 위협을 주는 로봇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위안을 주는 코로봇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기계의 인공적인 인공지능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인간의 증대된 지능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또 마찬가지야. 그들이 말하기에 미래는 가지고 있다. 두 개를. 노후화도 가지고 있고 마이너스, 지금까지 여지껏 더 큰 관련성, 적정성을 또 가지고 있고 조 플러스고, 기술은 위협적이면서 또 기회고 라이벌이면서 파트너고 적이면서 친구다.